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, 그 빛도 향기도 머잖아 슬프게 시들고, 꽃보다 예쁜 지금 그대도 힘없이 지겠지만 그때엔 꽃과 다른 우리만의 정이 숨을 쉴 거야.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말없이 약속할게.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. 멀고 먼 훗날 지금을 회상하며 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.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말없이 약속할게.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. 멀고 먼 훗날 지금을 회상하며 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Oh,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댈 만난 걸 감사해.
많은 사람들 속에 멈춰선 두 사람, 영원한 약속을 말해요. 서로를 위하고 언제나 내 편이 되어줄 오직 한 사람, 축복을 빌어요. 같이 걸어가는 두 사람, 때론 넘어지고 아파도 서로의 쉴 곳이 되어 지켜줄 수 있게 지금 잡은 손 절대 놓지 마요. 언제나 함께한 시간, 아름다운 날들이 오래도록 또 고맙도록 느낄 수 있게 많은 사람들의 축복 잊지 않도록 언제나 행복을 빌어요. 항상 힘이 돼줄 두 사람, 때론 어둠이 드리워도 서로의 등불이 되어 지켜줄 수 있게 지금 잡은 손 절대 놓지 마요. 언제나 함께한 시간, 아름다운 날들이 오래도록 또 고맙도록 느낄 수 있게 많은 사람들의 축복 잊지 않도록 언제나 행복을 빌어요. Forever love. 같은 곳을 보며 걷는 두 사람, 계절이 바뀌고 꽃은 피고 진데도 언제나 한결같은 서로의 믿음은 변치 않길 우리 약속해요. 언제나 함께한 시간, 아름다운 날들이 오래도록 더 고맙도록 느낄 수 있게 많은 사람들의 축복 잊지 않도록 언제나 행복을 빌어요. Forever love.
우리 이쁜 가연이 그리고 새신랑 봉용 신랑 예쁘게 그리고 건강하게 행복한 가정 꾸리고 정말 옛말처럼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행복하게 살길 바랄게. 막내 이모가 사랑해.
언니
결혼 축하해. 안녕.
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길 바랍니다. 축하드려요.
봉영아, 나 사는 것처럼만 살면 된다. 축하한다.
봉영아, 축하한다. 축하해요. 잘 살아.
잘 살아요.
봉용이 형, 잘 사시고 건강하십시오.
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
축하해.
감사합니다.
봉용아, 잘 살아.
잘 살아.
항상 행복해.
잘 살아요.
결혼 축하드립니다.
봉용아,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살아.
봉용아, 결혼 축하해. 오래오래 잘 살고 딸나라.
가연아, 결혼 축하하고 오빠랑 행복하게 잘 살아. 축하해.
가연아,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<laughs> 할 말이 없네. 잘 살아.
축하해.
잘 살아.
결혼은 똑같은 거야.
잘 살고.
그래. 잘 살아요.
행복하게 사세요, 형님.
이제 지렸어, 이제. <laughs> 이제 조진 거야.
봉용아, 가연아, 이렇게 커서 우리 가연이가 벌써 커서 이렇게 한 가정을 이루고 하니까 엄마가 너무 기쁘고, 이거 하려고 하니까 엄마가 눈물 나려고 한다. 아무튼 가연아, 할 말은 많지만 우리 가연이 행복하고 사랑받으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.
사랑한다, 우리 가연이. 봉용이도.
우리 사위 봉용이하고 내 딸 가연아, 이렇게 축복받는 자리에서 한 가정을 꾸리게 되었으니 항상 행복하고 건강한 나날들이 되기만을 엄마 아빠는 바랄게. 정서방, 내 딸 가연이 잘 부탁하고 사랑하고 고맙네. 잘 살아라.
삼촌, 삼촌 축하해요. 먼저 하는 거야. 시작.
시작.
더 크게 해야 돼. 시작.
나도 싫어해요.
봉용아, 누나가 결혼해서 한 5년 정도 살아보니까 결혼하면 100% 여자가 많이 손해더라. 그러니까 10번 중에 10번이면 너가 더 양보하고 배려하고 또 옳게 가연 씨도 너무 잘하겠지만 서로 많이 진짜 배려 아니면 너무 결혼 생활이 힘들어질 수도 있어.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고 마음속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아까 가연 씨 옳게 아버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서로 많이 표현하고 그러면 가정이 되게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축하하고 오늘 긴장하는 모습 하나하나도 너무 멋졌어. 축하해.
축하해요. 행복하게 사세요.
축하해요.
삼촌 결혼 축하해요.
봉용아, 가연이랑 서로 행복하게 살고 모든 일은 다 상의하고 서운한 점 있으면 서로 이해하고 그렇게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. 사랑한다. 우리 아들 며느리 사랑해.